자, 5월 6일 비트코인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 현재 36,400달러. 비트코인이 정말 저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쵸? 힘들게 하고 있는데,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영상에서도 보셨던 것처럼 FOMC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왔습니다. 나왔기 때문에 저는 롱의 관점, 그러니까 상승의 관점을 보고 있었던 사람이고요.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저는 추매 계획들을 알려줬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틀렸습니다. 이건 확실하게 제가 틀린 거 맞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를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래서 저도 좀 공격적으로 투자를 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틀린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혹시나 피해를 보셨던 분들이 있으면 제가 일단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물론 얘기는 드렸어요. 손절을 언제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일단 어제 영상 잠깐만 먼저 보고 확인을 좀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는 분들, 그러면 일단 금리 좋게 나왔네, 지금 영상 보니까 일단 좋은 방향이긴 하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중요한 포인트죠. 손절 라인을 꼭 정해 놓으셔야 된다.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라인 385 라인 정도를 보거나, 아니면 좀 타이트하게 가시는 분들은 여기 39K 여기 있는 라인 깨지면 여기 있던 이전에 있던 라인 밑으로 여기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손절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일단은 저는 여기 있는 밑에 라인, 이 라인까지는 살려둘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다시 한번 폴링 웨지 구간으로 진입을 한다? 그럼 그림이 좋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이탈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진입을 다시 해버리면 좋은 그림은 아니거든요. 자, 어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인데요. 일단 저도 저희 채팅방에서도 얘기를 했던 게 39K가 뚫리면 그림은 안 좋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38.6K 부근이 있기 때문에 일단 39K가 뚫리면 긴장을 만드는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38.6K까지는 괜찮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일단은 저는 계속해서 이 얘기를 할 때도 롱의 관점을 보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 폴링 웨지에서 지금 여기에서 있는 이 38.6K 부분이 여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라인까지, 이 빨간색 이 라인까지는 괜찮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롱의 관점을 계속해서 봤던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틀린 건 맞습니다. 그 틀린 부분 맞는 거고, 일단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어제 손절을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여러분들께 아까 영상에서 말했듯이 여기 39K 그리고 타이트하게 하면 39 아니면 38.5K에서는 여러분들 손절 잡으셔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저 손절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제 저도 일이 있어서 밥을 이제 저녁에 자리를 한다고 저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보지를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휴대폰으로 보니까 저도 청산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좀 그렇네요. 제가 마음이, 저는 이제 롱의 관점을 외쳤던 사람이라서 일단 여기 바이비트 같은 경우, 그리고 여기 비트겟은 여기 청산될 때 안 보여주더라고요. 마음 아프지 말라고 안 보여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합쳐서 한 4천 정도는 이제 청산이 돼 있더라고요. 저도 나중에 정신 차려 보니까 이 부분이 있었습니다. 일단 이 부분이 있었고, 일단 여기에서 이제 어제 영상대로 교과서적으로 진짜 하면은 여기에서 딱 여기 39K 그리고 38.5K, 아까 영상에서 말했듯이 손절을 잘 하셨던 분들이라면 피해를 많이 줄이셨겠지만, 일단은 저는 어제 영상에서는 롱의 관점을 외쳤던 사람으로서 혹시나 피해를 보셨던 분들이 있으면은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투자를 여러분들께는 교과서적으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과감하게 투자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 여기까지 제가 차트를 보고 있었으면 여기까지도 저는 매수 구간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진짜 깨져버리는 순간, 그리고 여기까지도 열어놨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진짜 타이트하게 이제 선물하시는 분들 입장이죠. 타이트하게 보시는 분들 여기에서 손절 라인 바로 잡으시는 건데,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까지도 볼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내려가는 거 전 전혀 예상을 못했던 부분이고요. 만약 차트가 여기까지 왔었을 때 제가 차트를 보고 있었고 리딩을 해야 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내려올 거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 못했을 겁니다. 이 부분은 제가 절대 파악이 안 되는 부분이고, 좋다, 여기까지 갈 수 있고 여기까지 폴링 웨지가 진행이 된다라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청산 가격 같은 경우에도 여기까지 열어놨거든요. 여기까지 열어놨는데 여기 밑에까지 내려올지는 몰랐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실수를 했는 부분이고 전혀 예상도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어제 영상 보고 손절 라인 잘 지키셨던 분들은 피해를 좀 줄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일단 보면은 이제 왜 이 하락이 진행이 됐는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건데, 솔직하게 말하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기사들 여기 나오죠. 하루짜리 안도랠리 마감 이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어제 암호화폐 주식시장 상승은 하루짜리 안도랠리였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떨어진 이유가 연준의 0.5포인트 금리 인상 충격이 하루 늦게 장에 반영되면서 일제히 급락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전혀 공감 안 합니다. 0.5포인트 금리 인상 충격이 하루 늦게 장에 반영됐다. 이거 그냥 말 맞추기밖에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러시아 핵미사일 훈련 이 부분은 좀 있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보다는 그냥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이 말이 맞는 게, 0.5포인트 금리 인상 예상치에 충족을 했죠. 그리고 자이언트 스텝 0.75포인트 BP를 올린다는 것도 아니다. 그런 생각 없다라는 얘기. 분명히 FOMC는 긍정적으로 끝난 건 맞습니다. 확실하게 긍정적으로 끝난 부분이 맞고요. 지금 저도 솔직히 하락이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에서 어떤 이유 때문에 하락됐다, 뭐 진짜 근사한 말 만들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하락이 됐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 지금은 저도 이해가 안 가는 하락이고, 진짜 저는 객관적으로 만약에 이해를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냥 진짜 개미털기밖에 안 된다고 보입니다. 왜 그러냐? 사람들한테 금리 인상 발표 굉장히 좋게 나왔고, 그리고 여기에서 폴링 엣지 일단 1단계 여기 있는 부분, 여기 있는 부분 뚫어줘서 기대감 심어주고, 근데 여기에서 결국은 여기에서 막히게 됐긴 했는데 저도 여기에서 뚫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전에 여기에서도 이제 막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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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부분인데 이게 트랩이었어요. 트랩이었던 부분이었고, 세 번의 트랩이 나올지는 몰랐는 부분이었고, 그래서 저도 여기에서 이제 뚫고 올라갈 거라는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솔직히 그냥 저는 그냥 털기밖에 안 보여요. 개미 털기의 느낌밖에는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또 루나 재단에서 또 비트코인 샀다라고 하죠. 장외 거래로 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돈 많은 사람들은 지금을 buy the dip 기회로 보고 여기에서 매수를 지금 하고 있다. 그래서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는 뭐 가격, 누가 봐도 지금 매력적인 가격이긴 합니다. 매력적인 가격이긴 한데, 일단 여기에서도 지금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겠죠. 여기에서 일단 이 라인들은 다 깨졌거든요. 이 라인 다 깨졌고, 여러분들 여기에서 또 손절 라인 잡으셔야 되면은 여기 있는 부분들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33K까지 다시 진입을 한다라는 것도 일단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박아 놓으셔야 돼요. 박아 놓으신 상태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 여기에서 지금 매수를 한다라고 해도, 여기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해도 지금 이 부분들까지는 열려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 여기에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 33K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는 분들은 손절 라인 다시 한 번 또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 손절 라인 잡으면 여기 밑꼬리 부분까지 내려오면 다시 손절을 해야겠죠. 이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아니면 여기에서 다시 폴링 엣지 구간으로 다시 진입을 했을 때 오히려 우리가 날봉상으로 보면은 이런 패턴이 가능합니다. 아까 우리가 이제 시간봉으로 봐서 그런데 여기에서 폴링 엣지를 만들었고, 지금 여기까지 만들었고, 여기에서 이탈이 났다. 제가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폴링 엣지가 있으면은 여기에서 이탈을 하고 여기 안으로 들어오면 위험하다라고 했죠. 아까 이 영상에서 얘기를 했죠. 폴링 엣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그림이 나오면은 위험하다.
그래서 여기 영상을 한번 보면
있는 라인 깨지면 여기 있던 이전에 있던 라인 밑으로 여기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손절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일단은 저는 습니다. 그림이 좋지 않습니다. 엣지 구간으로 진입을 한다? 그럼 그림이 좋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이 부분이죠. 여기에서 말했던 것처럼 폴링 웨지 구간을 이탈을 하고 다시 한번 진입을 하면 좋지 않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반대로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냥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큰 봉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고, 여기에서 이탈 한번 해서 여기에서 개미털기 한번 해주고 올라가면은 더 가파르게 상승이 되겠죠. 반대로 이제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거는 여기에서 이탈을 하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시간봉으로 봤었잖아요. 날봉 말고 이제 좀 작게 우리가 단타의 기준으로 우리가 봤을 때는 여기 위에 채널 같은 경우에는 상승 채널, 이제 추가적인 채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기본 폴링 웨지는 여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추가적인 채널, 여기에서도 그랬고 여기에서 그랬고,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그래서 여기에서 이걸 이탈로 안 보고 우리가 날봉으로 우리가 체크를 했을 때, 좀 멀리서 우리가 차트를 봤을 때 여기에서 이런 식의 이탈을 하고 올라오는 그림이라면 더 가파르게 상승은 가능하긴 합니다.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 이런 식으로 말아 올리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34, 33K까지도 여러분들이 열어놓은 상태, 여기까지 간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일단 머릿속에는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도 열어둬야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스닥 보면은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까지 기존에 있던 이 바닥까지거든요. 근데 비트코인 보세요. 비트코인 가격은 그거보다 더 내려갔죠. 저도 이거는 이렇게까지 내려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아직까지도 미숙한 것 같네요. 저도 어제 차트 보고 있었으면은 뭐 대응이라도 했겠는데 차트 보지도 못하고 밖에 있었기 때문에 대응을 하지를 못했네요. 근데 대응을 했다라고 해도 전 여기 추매했을 거고, 저는 추매해서 평단 작업을 했을 거고, 여기 밑에까지 내려갔을 거다라는 생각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했듯이 여기에서 잘 좀 손절을 해서 여러분들이 피해가 좀 덜했기를 바라고, 그리고 롱의 관점 제가 틀린 게 맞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피해 보셨던 분들이 있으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일단 상황이 많이 안 좋네요. 많이 안 좋은 상황인데 일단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이 BTC의 거래소 순유출이 지속되고 있다. 그래서 여기 이런 식으로 유출이 됐을 때 상승을 이끌어갔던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도 유출이 됐을 때 이런 식으로 상승을 이어갔던, 그래서 지금 있는 상황, 여기에서 유출이 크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2021년 이후 가장 큰 규모를 기록 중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시 한번 말아 올릴 수 있는, 지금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여러분들께 이야기했어요. 상승장 끝났다라고 계속해서 얘기를 했죠. 상승장 끝났습니다. 상승장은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에 뭐 이번 여름에 대상승장이 온다 뭐 이런 거 저는 솔직히 생각 안 하고 있고요. 상승장이 아니라 그냥 미니 반등 정도, 솔직히 뭐 50K 여기 구간까지 뭐 45K, 뭐 48K, 50K 뭐 여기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 건 알고 있어요. 그게 상승장이 아니죠. 우리가 생각하는 상승장은 이전에 있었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크게 올라주는 게 상승장이고, 여기 있는 건 그냥 뭐 미니 반등 정도 수준밖에 안 되겠죠. 미니 상승장이라고 하나요? 그 정도밖에 안 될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지금 많이 힘들 겁니다. 재밌는 장도 연출이 안 될 거고, 여러분들이 그냥 매집을 저점에서 매집을 꾸준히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 세일 기간에 여러분들이 뭘 사는 것처럼 지금은 세일 기간을 노리면서 우리가 매집을 하고 있다. 기관들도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어요. 루나 재단, 거기에 그 돈 많은 사람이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비트코인을 사고 있을까요? 이유가 있겠죠. 마이클 세일러, 그런 사람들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계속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기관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매집을 하고, 그 사람들은 투자를 내일 그리고 한 달 뭐 단타치기 뭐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사놓고 장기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지금 올해 뭐 대상승장이 난다, 뭐 올해 만약 현물 ETF가 승인이 난다면은 정말 좀 큰 상승장이 나겠지만, 그런 거 같은 빅 이슈가 아닌 이상은 큰 상승장이 이어질 수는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저는 좋은 기회에 사서 여러분들께 계속 하잖아요. 지금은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예전처럼 사놓으면 그냥 쭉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 줄 때 먹어라 라는 얘기를 계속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또 <laughs> 매력적인 가격이긴 하네요. 그렇죠? 아직 저점까지는 깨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물은 아까 얘기했던 뭐 지금 청산되고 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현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뭐 그렇게 막 무섭지는 않겠죠. 왜냐하면 청산이라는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떨어졌네? 뭐 여기서 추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말했던 것처럼 현물 비중이 8이나 뭐 7, 선물 같은 경우에 한 3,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아니면 한 8대 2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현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도 매수를 할 겁니다. 매수할 거고 여기까지 열어놓은 상태로 매수를 할 겁니다. 여기에서 추가 매수, 추가 매수, 추가 매수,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넣을 거고, 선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선물은 차라리 여기 이렇게 올라왔을 때 폴링 엣지 구간 다시 진입을 했을 때 여기에서 좀 움직임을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많이 힘듭니다. 지금
어린이날이 될 줄 알았는데 역시 우리에게 <laughs> 고생을 안겨주네요. 여러분들 힘내시고 그래도 지금 기회가 오히려 나중에는 우리에게 상승을 갖다 줄 수 있는, 오히려 지금이 공포감보다는 여러분들께 기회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